자, 시험 대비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학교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갑자기 그 모종의 문제로 인해 가지고 원래 준비했던 내용을 좀 다 수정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영상도 지금 새로 찍어야 돼 가지고 앞서 올라갔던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쓰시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5페이지에 해당하는 내용부터 새로 지금, 4페이지네요. 4페이지부터의 내용을 새롭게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도 내용상으로 크게 변하는 건 없고요. 테마 6하고 8입니다. 암석에 대한 건데요. 지구과학 1하고 이제 연계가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딴 거 떠나가지고 이제 G2에서 새로 나오는 건 요거죠. 변성암. 변성암에 대한 부분을 조금 정확하게 읽어보셔야 하는데, 이 부분은 전부 좀 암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화성암의 종류, 그 다음에 퇴적암의 종류, 이거는 지구과학 1 우리 수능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좀 잘 익혀 놓으시기 바라고요. 이 변성암에 대한 거 간단한 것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거죠. 변성암은 크게 접촉 변성암하고 광역 변성암이라는 걸로 나뉘는데, 접촉 변성암은 오로지 열, 굽혔다 이 말이에요. 근데 광역 변성은 열과 압력이 동시에 작용한 건데, 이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압력이 변화됐는데 지하 깊은 곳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부가적으로 열이 가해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번 시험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는 거는, 만약에 기존의 암석이 셰일이었다. 그런데 걔가 열을 받게 되면은 혼펠스라는 걸로 나타난다. 이런 정도로 좀 외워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래가 쌓여진 퇴적암 사암은 굽히게 되면은 규암이 되고, 그 다음에 석회암은 대리암이 되고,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최초의 암석이 셰일인 경우에 계속해서 이쪽으로 갈수록 압력이 커지는 거야. 압력이 커짐에 따라 최종적으로는 편마암이 만들어진다. 거꾸로 규암이 나타났다. 뭐가 있었다? 아, 사암이 있었는데 열이 작용했구나. 열이 작용했다라는 것은 마그마가 관입했다는 뜻입니다. 마그마 관입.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지구과학원에 지질 단면도 있잖아요. 지질 단면도 이렇게 돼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화성암이 들어오고 돼 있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게 셰일이고, 그 다음에 얘를 석회암이라고 할까요? 석회암이고, 얘는 마그마 관입, 뭐 예를 들어서 화강암이 나왔다고 합시다. 얘는 화강암. 그러면 이것 때문에 화강암이 들어온 것 때문에 순서는 어떻게 되죠? 예를 들어서 변성된 부분이 보니까, 그럼 여기 변성된 부분이 여기 굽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굽히게 되죠. 예. 요렇게 굽히게 됩니다. 그럼 굽혔다는 거는 무슨 변성암이 나온다? 일단 여기 나오는 거는 퇴적암 두 종류의 화성암 한 종류, 그 다음에 변성암은 접촉 변성암으로 하나, 두 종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암석을 보시면 화강암, 셰일, 석회암 있고요. 셰일이 접촉 변성 받았으니까 뭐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에는 혼펠스도 나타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석회암이 굽히게 되면 대리암도 나올 수도 있네. 그래서 총 이 지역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의 암석을 볼 수 있다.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좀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지층 단면도 순서 정하는 것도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내용도 테마 7번도 이제 크게 지구과학 1하고 이제 변동이 없는 건데, 이 부분 여러분들이 좀 잘 읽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캄브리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변성암 비중량이 크다. 예. 그 다음에 한반도 곳곳에 분포한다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고생대 같은 경우는 강원도고, 중생대 같은 경우에는 경상도고, 그 다음 신생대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울릉도, 경상북도, 포항이잖아요. 이런 지역을 제외하면 뭐 예를 들어 경기도라든가 이런 곳은 거의 대부분 선캄브리아 시대 지층이 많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고생대, 지구과학원에서도 중요하죠. 일단 지역상으로 보면 강원도 지역이 집중되어 있고요. 물론 G2에서 얘기할 때는 그 평안남북도도 해당합니다. 해당하는데 우리는 강원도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해성층, 바다에서 퇴적되는 거하고 육성층, 육지에서 퇴적된 지층이 동시에 나타나는데 주로 나타나는 거는 해성층이 주로 나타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석회암이라든가 삼엽충 화석이 발견됐다 그러면 해성층이고요. 만약에 어떤 강원도에서 석탄층하고 고사리 화석이 나타났다 그러면 육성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화성암이 없어요. 퇴적암만 주로 나타나고 화성암이나 변성암은 거의 없다, 이렇게 되고요. 중생대 다 아시다시피 포항 지역을 제외한 경상도 전체에다가 전라북도 아주 일부하고 전라남도의 일부에 분포하죠. 그 다음에 이 퇴적암이 전부 육성층입니다. 예. 완벽하게 뭐 그렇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99% 이상. 예. 그 다음에 나타나는 중생대 시절의 대표적인 것은 화강암인데요. 화성암으로는 우리나라 전국의 유명 산봉우리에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산봉우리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 위에가 흰색의 바위로 구성되어 있다. 여기가. 그럼 이건 거의 대부분 중생대 화강암이다. 당연히 아시다시피 화강암이 나타난다. 무슨 절리? 그렇죠. 판상절리가 나타난다. 이 정도 기억해 놓으시고요. 신생대는 면적은 제일 좁아요. 좁고 제주도, 울릉도, 경상북도의 포항지역, 그 다음 여기도 대부분 육성층이고요. 육성층이라는 증거는 나뭇잎 화석. 그 다음에 대표적인 화성암은 현무암인데 일단 요 지역에 같이 현무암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경기도 일부 지역에 나타나는데 철원이라든가 철원 근처에 한탄강, 예, 한탄강이 있고요. 요 지역에 이제 나타나는 거죠. 거기에 이제 신생대 현무암이 나타나고, 현무암이 나타나면 주상절리가 나타난다. 이런 정도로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이제 방금 얘기한 것까지가 이제 지질학에 관련된 거고요. 잠깐 쉬었다가 제가 바로 이제 테마 9번 에크만 수성과 지형류 요거를 교과서에 있는 내용과 같이 해서 중요한 그 위주로만 쭉 해서 어디까지 진행을 하느냐 하면은 천문학 앞쪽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